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엄마는 핸드폰을 숨겼다 인데요. 우리 엄마 화가 많이 나셨네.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나야? <laughs> 나 왜 머리카락이 다 없어졌지? 뭐야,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근데 얘 엄마고 아들인 거겠죠 아마도? 어휴, 아들이 엄마를 잘 안 닮은 거 보니까 아빠를 많이 닮았나 봐요. 그럴 수 있겠죠? 우선은 핸드폰을 숨긴 엄마를 피해서 스마트폰을 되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스타트! 자, 첫 번째 들어볼까? 아, 엄마 어디다 숨긴 거야? 우선 창문 열고. 밖에 날씨도 좋은데. 아, 여기도 없고. 여기 있다! Oh yeah! 바로 클리어했고요. 그럼 다음으로 가볼까요? 아, 우리 엄마가 첫 번째 날에는 너무너무 쉬운 곳에다가 숨겨놨잖아. 다행이야. 좋아, 그러면 오늘은 또 뭐가 있으려나? 아, 잠깐만. 엄마. 안 돼! 아, 물병을 깨면은 안 되는구나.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그러면 주위를 둘러보자. 여기? 요거? 여기 있다! 오케이. 아, 우리 엄마. 너무 쉽군요, 어머니. 아, 잠깐만. 우리 아빠 자고 있다. 잠깐만. <laughs> 아빠도 나랑 안 닮았는데? 잠깐만. 근데 우리 아빠 발 밑에 핸드폰이 있는데? 이거 가져가면 어떻게 되지, 그냥? 슬쩍 하면은, 아! 발냄새 사망. <laughs> 발냄새 사망하는구나. 좋아. 그러면, 아, 아빠의 발냄새를 어떻게, 잠깐만, 방울을 터트려. 아, 안 돼! 왜 깨웠어? 아빠가 화가 났죠. 열고 이 깃털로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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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오케이, 좋아. 그 다음에 핸드폰을 히히, 이걸로 roblox 해야지. 좋습니다. 이제 네 번째 판이고요. 아, 세 번째 1, 2, 3은 너무 쉬웠어. 이거 근데 누가 봐도 우리 엄마 아닌가? <laughs> 누가 봐도 어떻게 봐도 우리 엄마 발 여기 숨어 있고요. 아기 옷. 사탕이다. 아빠 옷. 양말? 양말 이거. 아, 아빠 양말 냄새 구려. 아, 좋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우선 저 양말은 건드리면 안 되고 이 사탕을 얘한테 줘. 안녕? 오빠 여기서 뭐해? 이거 사탕 먹을래 너? 저기 가있어. 저기 가. 열쇠 줬다. 고마워. 잠깐만, 너 엄마한테 안 이럴 거지? 너 이러면 안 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동생한테 열쇠 주고 성공. 자, 그러면 다음 판.
응, 오늘은 내가 보고 있을 거야. 아니 엄마 왜요? 나도 핸드폰 하고 싶은데. 기다려봐. 강아지다. 왈왈 왈왈 왈왈. 좋아. 강아지가 엄마의 핸드폰을 가져갔을 때 오케이! 핸드폰을 되찾았다. 역시 강아지는 너무 착해. 강아지 소중. 이제 여섯 번째. 아, 어디 보자. 주의. 어머니가 계시네. 좋습니다. 이거 아이템 있고요. 이걸로 이렇게 해야 되나? 기다려봐. 아니면은 문을 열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안돼! 내 핸드! 넘어가요? 지? 기다려보세요. 요거는 중요한 것 같고, 요거 문을 열고, 그래! 그래, 쿠션! 쿠션을 여기 아래다가 둬. 그 다음에 요걸로 꺼내. 쓱쓱쓱. 오케이! 안착! 유후! 오늘도 roblox 해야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엄마가 아주 여러가지 방법을 사용을 하시는구만. 우선 감자를 두 개를 얻고, 그 다음에 여기 스마트폰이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럼 엄마한테, 엄마 감자 썰어주세요. 응, 그래. 이것도 썰어주세요. 이것도 썰어주세요. 아, 그래. 그 다음에 양파. 엄마 양파도 썰어주세요. 아우, 아우, 눈 매워. 자, 이때 빠르게! Yes! 우리 엄마가 양파 때문에 눈이 매콤매콤할 때 내가 얼른 휴대폰을 가지고 와버렸고요. 자, 그럼 여덟 번째 맵입니다. 여덟 번째 맵은 우리 아빠가 목욕을 하고 있는데, 아, 엄마가 치사하게 여기다가, 잠깐만, 우선 비누를 아빠 여기다가 보글보글해. 아버지 몸 좀 씻으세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하고 계실 때, 요거를 얼른, 안 돼! 안 돼! 아, 잡혔다! 아, 어쩔 수 없죠. 비누를 가지고 온 다음에 비누를 아빠 신발 속에다가 넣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를 슬쩍, 아버지. 아버지 안 되실 겁니다. 우후후. 우리 아빠가 나를 못 잡았구만. 좋아 좋아. 그러게 발밑을 잘 보셨어야죠 아버지. 무슨 방법이 있을까? 엄마 태블릿 표시 건드리고, 얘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허허, 이건 진짜 잘 모르겠네. 근데 뭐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클릭되는 것도 없고, 이거 뭐 스피커 없고. 야 잠깐만. 오잉? 뭘 얻었는디요? 이거 뭐지?
야! 아, 시끄러워. 아, 정말 저건 누구 준 거야? 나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핸드폰도 얻어줬고요. 다음 판은 과연 뭘까? 또 우리 엄마가 나를 어떻게 방해를 하시려고 하실까? 후후, 오늘 어디 있는지 모를걸? 이라는 그런 표정인데. 저 오늘 핸드폰 안 할 거예요. 저 배고픈데요. 이렇게 하고, 엄마 이거 차 좀 드실래요? 물 드세요. 그러고 있을 때 후후. 방법이 뭐가 있지? 이거 뭐야? 서비싱. 화장실이 고장난 건가? 뭘까? 이거는? 허허, 이거 아주 고민이 되는구만. 허허. 허허허허허. 이번에도 혹시 여기 뭔가 숨겨져 있는 걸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적용이 되는 곳이 없거든요? 문은 안 열립니다. 참고로 화장실 문은. 냉장고 안에 넣어. 아니면 요거를 안에 넣어. 엄마한테 물 더 따라 드릴까? 엄마 물 좀 더 드세요. 아, 엄마 이렇게 물 계속 줘서 화장실 가고 싶게 만드는 거 아니야? 화장실 가고 싶어. 호다닥! 여기 쿠션 밑에? 오케이! 좋습니다. 엄마, 하지만 그 화장실은 고장났습니다. 쏘리, 쏘리. 자, 좋습니다. 아주 쉬웠구만, 이번에도. 아, 나 이거 로딩이 안 되네. 아, 지금 아빠가 왠지 깔고 앉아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등글게. 등글게 얻었고요. 등글게로 아빠 등 긁어주기. 글쩍글쩍. 아우, 시원해. 아빠가 아주 좋아하시죠? 이건 뭐지? 요거는 이걸로 아빠의 머리 위에 분노 게이지를 채워주는 거지. 아! 이걸로 등을 긁어주는 거지. 좋아! 아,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한 다음에 요거를 좋아. 이 게이지가 풀이 됐어. 그 다음에 요거를 이 밑에다가 하면은 우후! 나온다! 이렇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쉽군. <laughs> 우리 아빠는 축구만 보여주면 뭐든지 해주시지. 넘어가요. 자, 그럼 다음 판은 이번에는 생일 파티. 우리 엄마 아빠 기념일이신가 보네. 여기 촛불도 있고요. 스테이크도 있고요. 하하. 뭐야? 여기 핸드폰 있다. 이거 슬쩍? 뭐야? 우와! 너무너무 쉬운데? 아, 우리 엄마 아빠가 기념일이라서 그냥 준 건가 봐. 다음으로 넘어가지고. 히히, 오빠 핸드폰 엄마가 주지 말라 그랬어. 동생이 이렇게 날 보고 있잖아. 아니, 동생아, 아니 너도 지금 타요 보여줄게. 어? 아, 나 이거 아, 동생 같이 보면은 좋은데 동생이가 엄마 말을 너무 잘 들어, 쟤는. 아, 그리고 케이크! 케이크를 동생한테 주는 거지. 자, 이거 케이크 먹어. 냠냠. 뭐야! 뭐야, 너! 너 뭐야! 아니, 너 이렇게 커지면 어떡해! 절로 가! 아. 아니, 잠깐만. 동생이 저렇게나 커진다고? 이것도 안 되고. 케이크를 동생한테 주지 말고 강아지한테 줘야 되나? 이거 케이크 얻은 다음에요. 강아지 한번 줘볼까요? 먹을래, 너 이거? 강아지한테 초콜릿 주면 안 되잖아. 요거 문은 안 열리고요. 요거를 동생한테 먹인 다음에 흐흐흐 오빠 나는 거대해졌다고 한 다음에 접시를 강아지한테 주는 거지. 아, 물어와! 하면은 여기에 무슨 물약이 있는데 물약을 이번에는 야, 이것도 마실래 너? 이거 맛있는 거야. 딸기 주스야. 어머! 이거 주는 건가 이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동생한테 물건을 바치고 <laughs> 그 다음에 핸드폰을 얻었네. 아, 그래도 뭐 얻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그래서 기다려봐. 이거 리모컨으로 TV를 켜. 아빠가 좋아하는 그 축구 없나? 축구? 어, 여기 있다. 아버지! 아버지 축구합니다. 후후. 좋아. 이럴 때 요거를 슬쩍. 좋아. 우리 아빠는 축구를 정말 좋아한다니까. 히히. 이번 판도 아주 쉽게 깨버렸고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5일째. 좋아. 요거 문 열고. 아, 이거 손이 안 닿네. 기다려봐. 사다리가 있는데 창문 열면? 아, 뭐야. 빛이 너무 밝잖아. 아, 이러면은 실패구나. 좋습니다. 그럼 우선 사다리를 챙기고 여기 창문을 열고. 어, 뭐야? 어, 이거 안 돼 있다. 안 돼. 안대를 엄마 얼굴에 치우고 여기 열고 그 다음에 낚싯대. 나 낚싯대를 여기다 걸어. 슥, 착. 그 다음에 이렇게 빼면은 바구니 완벽 완벽. 사다리는 페이크였구만. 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16일째고요. 웬 양이 있네. 양아 안녕? 그다음에 여기 건초가 있고, 여기 주변에는 무슨 상자가, 무슨 구멍 같은 게 있고요. 얘한테 줘볼까? 너 이거 먹을래? 안 먹는데? 건초를 싫어하는 애인가? 아니, 여기다 넣어볼까? 안 되는데? 너 이거 진짜 안 먹어? 너 이거 좋아하는 거 아니니? 허허, 우선 양한테 주기는 했는데, 잠깐만, 여기 놔진다. 이쪽에다 두면? 아, 양을 유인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뭘 얻었는데, 이거 무슨 뚜껑 같은 거. 아! 이거 뚜껑 닫고 여기로 양을 치워. 일로와. 쭈쭈쭈쭈쭈 밥 먹자. 맛있는 거 먹자. 냠냠냠. 먹으면? 오, 뭐야? 오케이. 양이 열쇠를 뱉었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또 이걸로 재밌게 놀아야지.
이거 벽이 부셔져 있는데? 누가 부신 거지? 대단한걸? 아, 여기 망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서랍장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뭐야? 여기 열쇠 찾았는데 나? 열쇠 열어. 뭐야? 와! 뭐야? 나 뭐지? 이거 핸드폰 찾기에 천재가 된 건가? 아, 나 진짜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말이 돼? 그냥 바로 그냥 한 번에 찾아버렸죠? 그럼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볼게요. 후후후, 오늘은 안 될 거다 라는 아버지의 저 표정. 아버지 축구하실래요? 축구 좋아하시잖아요. 뻥! 아이고, 이거 쏟아졌네. 아니, 당신이 치워요. 오케이, 좋아. 흐흐. 우리 엄마랑 아빠랑 부부싸움 하게 해서 나는 핸드폰 찾기. 넘어가요. 뭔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았는데, 자, 우선은 뭐 상관없습니다. 19번째고요. 동생이랑 나랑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거 바나나 껍질 치우고 요거를 동생 앞에다가 둬. 치사하지만 어쩔 수 없어, 동생아. 가자! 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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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타. 뭐야? 왜? 아니, 이 바나나 껍질. 아니, 이 바나나 껍질 동생한테 둔다고 해서 내가 먼저 못 가잖아? 넘어가요? 아, 이거 무슨 방법이 있지? 이거 동생 앞에 두는 게 아닌가? 내 앞에다가 두는 건가? 근데 내 앞에는 뜨는 데가 없는데. 잠깐만, 여기 된다, 여기. 여기다가 두고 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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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푸덕! 아싸! 내가 이겼다! 넘어져서 승리하기. 좋습니다. 자, 그러면 20번째. 자, 아들아. 내 공을 막으면 너를 스마트폰을 하게 해주마. 아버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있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방법이 없나, 방법? 고! 하면은 아빠가 똥 차면? 오, 오케이. 아니, 아빠 너무 진심으로 차는 거 아니야? 아들이랑 게임하는데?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를, 잠깐만! 왜? 아! 골대를 줄일 수 있잖아! <laughs> 잠깐만. 고! 아버지 한번 차보시죠. 골대가 작아졌습니다. 유후! 유후, 유후! 아니, 이런 방법이 있잖아. 좋습니다. 이렇게 또, 아버지의 공을 맞고 핸드폰을 하게 된 쵸쵸우. 엄마한테 혼이 났기 때문에 조심해서 여기 냄비를 우선 얻었고요. 이거 공유기구나. 이거 이렇게 덮고 그러면은 뭐야. 어머. 어머, 엄마 잘 때? 오케이. 아, 전파를 막아가지고 핸드폰을 엄마한테 뺏은 거구나. 좋아, 좋아. 그러면 이제 22번째. 아빠가 주무시고 계시고 이 가방 안에 핸드폰이 있는데 아마 그냥 가지고 가면은 아빠가 일어날 것 같은데? 좋아. 아빠 안경을 뺏은 다음에 스마트폰을 들면은 뭐야, 뭐야. 아, 앞이 안 보여. 내 안경 어디 갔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아버지 눈이 나쁘면은 안경이 뺏기면 아무것도 못하죠. 쵸쵸우도 안경이 없으면은 글씨를 못 읽는다고 해요. <laughs> 다음 판으로 넘어가 보면은 헉, 아빠의 안경이다. 잠깐만! 아! 안돼! 아, 나 엄마가 여기에 숨어 있었네. 아, 뭐야. 그러면 이거를 한 다음에 요걸 여기 막는 거지. 아니야. 요거를 이렇게 하고 들어서 좋아. 이거를 여기 구멍으로 넣어. 에이! 밀폐된 장소에서 엄마는 기절해 있을 거야 아마. 좋아. <laughs> 그 다음에 핸드폰을 쓱. 아, 잠깐만. 저거 양말을 치웠어야 되는데. 아니 근데 우리 아빠 발냄새가 도대체 얼마나 심하길래 저러는 거야. 진짜 우리 아버지 병원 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정도로 악취가 나면은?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이제 엄마가 기절을 했는데 그때 요걸로 쓱 뺏어오면 성공! 좋습니다. 왠지 내 스마트폰은 이미 더러워진 것 같지만 괜찮아요. 할 수만 있으면 상관이 없지. 자, 그럼 다음 판. 좋아. 우리 엄마 청소하고 있고 냉장고 안에 치즈. 이거 치즈는 여기다가 주면 되나? 고양이. 그럼 쥐가 찍찍찍찍. 아! 쥐다! 엄마가 도망갔어. 좋아. 그러면은 청소기를 얻었고요. 청소기로 여기를 빨아들어야 되나? 생쥐야 일어나오렴. 안돼! 아, 쥐가 무서운가 봐 나도. 기다려봐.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하고 이걸 엄마 드실래요? 엄마는 안 드시고 여기에다가 둔 다음에 쥐가 나오면 엄마가 야! 쥐다! 이러면서 도망가시죠. 우선 청소기를 조금 여기에다가 두리번 두리번을 좀. 잠깐만, 여기 반짝. 어! 됐다! 어? 슉 하면은 아! 냉장고 뒤에 숨어 있었구나. 네, 소중한 핸드폰. 좋습니다. 핸드폰 받아주고요. 좋아 좋아. 드디어 25번째까지 왔군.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야구방망이 우선 들고 여기 잠겨있죠? 강아지가 지금 그거 하고 있고. 오케이. 뭐야? 강아지가 그냥 주는데? 열쇠 열면 뼈다귀. 그 다음에 뼈다귀를 강아지한테 줘. 그러면은 이 안에 핸드폰 숑숑숑. 좋아, 이건 내 겁니다. 이제 잠깐만. 아, 강아지가 한 마리가 더 있었어. 아, 아니, 두 마리였잖아. 다시 그러면 요거 얻어주고 그 다음에 이거 강아지한테 열쇠 달라고 한 다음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 강아지한테 요거. 뭐야! 아, 강아지를 때리면 안 되지. 그래, 경찰 아저씨한테 혼나야지. 아, 나 이거 절대 저의 선택은 아닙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절대. 아, 큰일 났다. 이거 동물학대 유튜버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났는데? 그리고 이거 뼈다귀 준 다음에 요걸로 이렇게 가져오는 거 아니야? 이 야구 빠따로 슬쩍? 요렇게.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강아지를 건들지 않고. 오케이, 클리어.
좋아, 26번. 우선 소파 뒤에 아무것도 없고. 물웅덩이? 낚싯대다. 이거 설마 낚시가 되나? 집 아닌데? 슥 하면 엄마가 나왔습니다. 야! 도망쳐! 아니 엄마 뭐야? 우리 엄마 왜 저기 들어가 계셔? 아, 어이없네. 기다려봐. 이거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낚싯대로 뭐 해야 되지? 아빠의 등 뒤에? 아, 신문을 뺏어! 어머! 이놈 자식. 신문을 왜 여기다 놓은 거야? 하면 이쪽에다가 슬쩍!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판으로 넘어가 줄게요. 아, 뚠뚠뚠 뚜루룬 뚠뚠뚠 뚜루룬 How you like that? 이러면서 블랙핑크 노래 듣고 있는 건가 지금? 내 동생? 역시 블랙핑크는 레전드지. 좋습니다. 이걸 뽑으면은 아 뭐야 이거 안 나오잖아. 아! 넘어가요? 그러면 이걸 야구방망이를 한 다음에 요거를 문에다가 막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뽑으면은 동생이 아 짜증나 오빠 이러면서 도망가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크 말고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있다! 드라이버 찾았고요. 요걸로 분해를 하면 스피커 안에 스마트폰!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이 다음은 뭔지 한번 볼까? 아, 냉장고를 열면 폭탄이랑 물병, 와인 있고요. 폭탄은 왠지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허, 아니다. 폭탄을 저거에서 해야 되나? 아, 여기 아빠한테 와인을 따라주는 거지. 아버지, 좀 술 좀 드세요. 아, 취한다. 좋아. 이렇게 한 다음에 폭탄을 터뜨려. 안 돼! 넘어가요? 아니, 폭탄을 그냥 함부로 하면 안 되는구나. 좋아, 좋아. 알겠어, 알겠어. 그러면은, 아, 이것도 설마 아빠한테 물을 계속 따라주는 건가? 아빠 물 드세요. 꿀꺽, 꿀꺽. 아버지 물 또 드세요. 꿀꺽, 꿀꺽. 아, 나 화장실. 그러면은, 아유, 이거 돌이, 아, 왜 돌이 왜 여기 있어? 이러면서 여기 들어가고, 잠깐만. 문 열면은, 오케이! 스마트폰이 여기 있었구만. 좋아, 좋아, 좋아. 아빠를 화장실 가고 싶게 만들어가지고 내 스마트폰 가져오기 성공! 이거는 뭐냐? 여기 무슨 항아리 같은 게 있고, 여기 성냥 있고요. 여기 불 붙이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우선 붙여볼까? 궁금하니까. 엄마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아, 우리 엄마 아주 깜찍하시구만. <laughs> 자, 좋아. 그럼 성냥 없고, 요거 전기선이 끊겨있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아, 테이프. 테이프 있고.
요 성냥 우리 아빠한테 줄 수 있나? 우리 아빠한테는 못 드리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전기선 다시 이은 다음에 그럼 삐로로로로 여보세요. <gasps> 그러면 여기에 가서 베개를 들추면 아무것도 없네. 여보세요 이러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해? 엄마를 불러? 엄마입니다 하면은 아이고 여보입니다. 아 좋아 좋아. <laughs> 우리 엄마 아빠가 아주 화목해졌구만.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흐흐 역시. 뭐야? 오! 끼끼끼 너희 가족은 다 내가 납치했지. 불 켜. 불 켜면 이 녀석 여기 있었구나. 아, 강도가 들었어 우리 집에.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스마트폰. 아 좋아. 없고 방망이 없고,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둬? SOS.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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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세요. 아 좋아. 히히히. 엄마 아빠, 제가 엄마 아빠를 구했어요. 좋아. 와 좋습니다. 역시 스마트폰은 없으면은 요즘 세상에 너무 위험하다니까. 이렇게 제가 핸드폰으로 가족을 지켰으니까 우리 엄마도 이제 내 핸드폰 다시 안 뺏어가겠지? 제발 안 뺏어가셨으면 좋겠다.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엄마는 핸드폰을 숨겼다를 플레이를 해봤고요. 저는 이 게임 자체를 완전 처음 플레이해보는데 재밌네요 되게. 이거 다른 시리즈도 한 번 더 녹화를 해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